다음은 오늘 부산 지역에서 열리는 주요 행사와 일정 모았습니다. 투데이 부산입니다. 해양수산부가 오늘 해운대 웨스틴 조선 호텔에서 제5차 한미 해운협력회의를 개최합니다. 오늘 회의에는 우리 쪽 해수부 해운물류국장과 미국 해사청장이 수석대표로 참석해 국제해사기구 IMO의 황산화물 규제 대응 계획에 대해 의견을 나눌 계획입니다. 부산 중소벤처기업청이 오늘 부산 기계공고 체육관에서 2019 부산 마이스터고 채용박람회를 개최합니다. 지역 강소기업과 우수 중소벤처기업 20곳이 참가해 모두 45명 이상을 채용할 계획입니다. 부산시의회 279회 임시회가 오늘 개회합니다. 오늘부터 보름간 열리는 회기 동안 조례안 12건 등 모두 15개 안건을 심사하고 부산시와 시교육청의 하반기 업무 보고와 주요 사업 예산 집행 상황 보고를 받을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투데이 부산이었습니다.